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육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칠십사 쪽에 기록된 이사야 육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읽으시고 팔 절 말씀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를 선지자로 부르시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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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이사야서의 말씀, 여러 설교를 통해서 또 성경 공부를 통해서 많이 들어보고 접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혹자들은 이 말씀을 들을 때 이렇게 농담하기도 하지요. 하나님, 저 여기 있습니다. 그런데 일할 때는 제를 보내십시오 라고 그렇게 농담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그리고 우리가 예전에 즐겨 불렀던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라는 그 찬양의 가사도 이 말씀을 배경으로 기록이 되었죠. 그래서 부르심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주로 우리는 이 이사야 육 장의 말씀을 많이 생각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부르심이 도대체 어떤 것인지 생각해 보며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부를 때 어떤 일이 있었고 또 우리의 부르심에는 어떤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이사야의 이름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이 이름의 뜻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등장하는 이사야는 <clears throat> 그 이름에 맞게 나라가 위기에 빠진 순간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이사야가 활동할 당시, 이사야가 살아갈 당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남쪽의 유다와 북쪽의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로 분단되어 있었고, 특별히 이사야는 남쪽 유다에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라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일 절 말씀에 보시면 이사야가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을 때의 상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육 장 일 절 제일 처음에 뭐라고 나오냐 하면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대적 배경을 웃시야 왕이 죽던 때라고 하는데, 이 웃시야 왕은 이스라엘 역, 아, 남유다의 역사상 참 좋은 왕 중에 하나로 평가를 받습니다. 성경에서는 웃시야를 이렇게 평가합니다. 농업을 발전시켰고 나라를 보호하기 위해서 큰 군대를 일으켰고 예루살렘 성벽을 견고하게 했고 군사 방어시설을 만들었고 블레셋에 있는 그 옆에 나라 블레셋을 침공하여 거기서부터 모든 조공을 받았고, 그 다음에 암몬 족속으로부터 조공을 받았고, 그러니까 웃시야는 여러 나라를 또 지배하면서 많은 조공을 받고 나라를 강하게 만든 왕이라고 역사적으로는 평가합니다. 그리고 웃시야를 평가하는 또 다른 성경 구절은 역대하에 기록되어 있는데, 웃시야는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앞에서 정직하게 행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가 말년에 조금 교만해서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주던 제사장 스가랴가 살아있을 동안에는 열심히 하나님을 섬겼지만 그가 죽고 난 이후에는 어 조금 교만했다, 이런 평가도 있습니다. 웃시야는 제사장 스가랴가 살았을 때 하나님의 말씀해 주시는 충고대로 참 하나님 앞에서 신실했고 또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도 참 좋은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 스가랴가 죽고 나서 조금 교만해져서 감히 하나님의 사람들밖에 만질 수 없는 하나님 제단의 향로를 만졌다가 하나님으로부터 벌받아서 나 이제 말년에 좀 병이 걸렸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여 혼났을지는 몰라도 웃시야는 유다 왕들 가운데 경제적, 군사적, 예, 그렇게 그 부를 축적한 왕이었습니다. 경제적인 부를 축적하고 군사적으로 강국을 만들었다라면 여러분, 백성들은 그를 뭐라고 평가했을까요? 좋은 왕이죠. 왜냐하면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었으니 백성들에겐 그보다 좋은 왕이 없었습니다. 그런 왕이 죽었습니다. 백성들 마음에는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굉장히 불안했겠죠. 어떤 것이 불안했겠습니까? 저 위에 있는 북이스라엘에서 우리나라를 침공하면 어떡하나? 앗수르라는 강국이 우리나라를 침공, 침략하면 어떡하나? 지금 점령하고 있는 이 땅에서 반란이 일어나면 어떻게 하나? 그래서 조공을 못 받으면 어떻게 되나? 결국 잘 먹고 잘 사는 것, 경제적인 것이 망가지면 어떻게 되나? 이런 불안감이 유다 사람들 마음속에 가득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때 이사야를 부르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높은 보좌에 앉아 계시고 또 삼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합니다 라고 하나님을 그렇게 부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뜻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높은 보좌에 앉으셨다라는 것은 보좌에 앉을 수 있는 사람은 그 나라의 왕밖에 없습니다. 또 그리고 만군의 여호와라는 단어, 우리가 다 알겠지만 만군, 모든 왕 중에 왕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즉 하나님께서 남유다, 아니 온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다스리시는 왕이라는 것을 천사들이 지금 노래하며 찬양하며 이사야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 환상을 보고 있는 이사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야, 웃시야가 죽은 것 때문에 떨리니? 웃시야가 죽은 것 때문에 불안하니? 웃시야가 사라졌다고 해서 유다가 망할 것 같니? 아니야, 이사야야, 잘 봐. 진짜 유다의 왕은 누굴까? 지금 이 유다를 누가 붙잡고 있을까? 이 유다를 누가 다스리고 있을까? 이사야야, 네가 한번 잘 생각해봐. 내가 살아있는데 뭐가 그렇게 불안하니? 하나님은 지금 이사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천사들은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온 유대와 이스라엘 땅에 가득한데 뭘 그렇게 두려워하니 이사야야, 걱정하지 마라. 천사들은 지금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여러 어려움과 위기를 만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살다 열심히 살았는데 경제적인 위기를 겪을 때도 있고, 또 몸 관리 잘한다고 했지만 건강의 위기를 겪을 때도 있고, 정말 다른 사람들에게 잘한다고 했지만 관계의 위기를 겪을 때도 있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 나서 예배도 잘 드리고 정말 하나님 잘 섬긴다고 했는데 가끔은 시험에 빠져서 신앙의 위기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때 우리의 시선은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생각은, 우리의 손은 어떤 존재를 의지하고 있으십니까?
여러분, 정말 우리의 온 삶을 다스리시고 정말 우리를 챙기시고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다른 것과 어떤 다른 존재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고 또 그것에 손을 붙잡고 헤어나오지 못하며 거기에 머무르고 계십니까? 시편 백이십일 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위기의 순간에, 어려움의 순간에 그 어려움마저도, 그 위기마저도 이미 주관하고 계시는 만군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믿음의 눈을 들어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땅의 것에 주목하지 않고 이미 우리를 위해 일을 계획하고 계시는 하나님, 우리를 위해 그 일을 진행하고 계시는 하나님, 그 일을 성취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부르실 때 그때 하나님을 만난 이사야가 하나님께 드린 대답이 참 놀랍습니다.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었음이로다 하였더라. 아멘. 이사야는 왜 자기가 하나님을 보고 난 다음에 망했다 그렇게 소리를 질렀을까요? 오 절에 보니까 이사야가 입술이 부정한 백성들 가운데 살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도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이 고백은 자기의 죄뿐만 아니라 그 당시 살아가고 있던 유다 백성들의 삶의 자리를 고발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 절에서 말한 입술이 부정한 백성은 이사야가 그 우리가 다 이사야서를 다 읽지는 않았지만 유다 백성들의 하나님 없이 사는 삶을 고발하는 내용입니다. 일 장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백성, 하나님의 말씀을 조롱하는 백성들이 있다라고 이사야는 밝힙니다. 또 오 장에 보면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깨뜨리고 하나님이 정하신 선악의 기준을 뒤엎는 백성이 유다 백성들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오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의 특별히 말씀을 보면 아침부터 저녁까지 포도주에 취해 있고 연회에 빠진 상류 계급과 지배층의 사람들을 고발합니다. 그들은 가옥에 가옥을 연했다. 즉 가난한 사람들의 집을 사서 집을 터서 자신들이 큰 집을 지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요. 전토에 전토를 더했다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짓고 있던 농사 짓고 있던 땅을 뺏어서 자기들이 대농장을 소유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땅 가운데서 홀로 거주하려고 하는 백성들이 있었다라고 이사야는 이스라엘 사람들, 특별히 유다 사람들의 그 삶의 행태를 고발합니다. 이 말씀은 웃시야 왕과 요담 왕이라는 때에 일어난 사건들을 가리키는데, 생산량이 굉장히 많이 잘 될 때, 농사가 잘 될 때 사람들이 함께 나누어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수출하고 그 모든 수출한 것을 왕과 대신들이 좋아하는 향, 향락품과 군수 물자로서 수입을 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누리고 살던 지배계급과 상류층 사람들, 정말 다른 사람들을 품어주지 못하고 영적인 감수성은 완전히 사라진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말하는 겁니다. 이사야는 그들을 가리켜서 뭐라고 말하냐 하면, 여호와의 행하심에는 관심이 없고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이사야는 유다 백성들을 고발합니다. 이사야는 그런 백성들 가운데 사람, 자기도 살면서 그런 죄 가운데 나도 함께 있기 때문에 큰일 났다, 나도 망하게 됐구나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죄에 동참한 함께 살고 있던 이사야를 그 죄의 백성들 가운데서 불러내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는 은혜를 이사야에게 베푸십니다. 우리 육 절과 칠 절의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의 스랍 중에 하나가 빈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아멘. 이 장면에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것은, 나도 죄인입니다. 나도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던 이 백성들 가운데 살던 사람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이사야의 모습, 나는 저 사람들하고 상관없는데요, 나는 하나님 잘 믿었으니 저는 깨끗하지 않습니까? 라고 나 혼자만 살아보겠다고 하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나도 죄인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그 이사야의 모습과, 그렇게 내가 죄인임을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이사야의 죄를 깨끗하게 하시며 너는 이제 죄 없다 선포하시는 그 장면을 우리가 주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죄를 짓고 나면 혹은 어떤 잘못을 하고 나면 내가 무엇을 해야 또 어떤 행위로 갚아야 내 모든 죄가 사해진다라고 생각하고 또 그것을 실행하지 못해서 늘 죄책에 쌓여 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가 범하는 도덕적인 죄, 실제 법률상의 죄는 그렇게 책임을 지는 것이 맞습니다. 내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그 책임은 당연히 져야 하는 거지요. 그러나 기독교에서 죄 사함이라는 것은 내가 무엇인가를 해서 혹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잘해서 너 죄 사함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깨끗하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은 내가 잘해서 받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겁니다. 은혜는 내가 받고자 해서 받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품어 주셔야만 받을 수 있는 것을 기억하며, 모든 죄사함의 은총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고 죄를 깨끗게 하시는 것은 오직 예수의 피로서, 또 그 피를 인정하셔서 우리를 죄 없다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여기 계신 분들은 어렸을 때 어떻게 하셨는지 모르지만 제가 어렸을 때 오락실을 가기 위해 어머니의 지갑에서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엄마는 다 아시더라고요. 엄마는 모르는 게 없어요. 그렇죠? 걸렸습니다. 그때 내가 용서해달라고 말하고 엄마니까 용서해 줄 거라고 내 마음대로 생각하면 나는 용서받은 걸까요? 아닙니다. 누가 용서해 줘야 될까요? 엄마가 용서해 줘야 되는 거죠. 그래야만 내가 용서를 받았다는 것을 알게 되죠. 마찬가지로 이사야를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하나님께서는 이사야가 지금까지 죄가 많은 백성 가운데 살면서 지었던 모든 죄를 먼저 용서해 주신 겁니다. 이사야가 내가 무엇을 해서 용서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먼저 그를 부르셔서 그의 있던 모든 죄를 용서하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 이게 은혜이고 복음입니다. 이 말씀이 이사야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지요. 우리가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잘못했던 모든 것을 용서해 주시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라고 계속 말씀으로 또 하나님의 은혜로 격려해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예배 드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매번 다시 새롭게 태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부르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시 만드셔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을 우리에게 맡겨주시는 것, 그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죄악이 가득한 사회, 하나님을 모르는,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그런 사람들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살아가면서 우리도 모르게 입술이 부정한 사람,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부정한 곳에서 그대로 살게 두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우리가 남들보다 도덕적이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남들보다 좋은 조건에 있어서가 아니라, 구원은, 복음은, 은혜는 오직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며 날마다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사야를 그 백성 가운데 부르셔서 죄를 사해 주시는 그 은혜를 이사야에게 허락해 주셨을까요? 그 답이 팔 절에 있습니다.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위해 이 세상 가운데로 들어갈 사람을 찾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냥 성전에 머물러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사람을 찾으시는 것이 아니라, 성전에 머무르는 사람을 찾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곳으로 들어갈 그 사람을 지금 찾고 계시기에 이사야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죄사함을 받은 이사야는 하나님의 마음에 동감하게 되었습니다. 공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하나님 앞에 이런 대답을 하죠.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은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저를 보내주시옵소서. 이렇게 고백하는 장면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시대뿐만 아니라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 받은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공감하는 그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계속 우리를 예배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하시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배에 나와서 나의 뜻을 알고 나의 마음에 동감하여 이 세상 속으로 이제 들어가지 않을래. 계속해서 이사야 때부터, 아니 첫사람 아담 때부터 하나님의 마음에 공감하는 그 사람을 부르고 계십니다. 그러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부르셨고 그의 죄를 사해 주셨고, 이사야와 똑같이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셨고, 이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우리를 이 세상 가운데로 보내시려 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그 세상, 하나님께서 보내시려는 그곳, 그곳은 어떤 곳이겠습니까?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구 절과 십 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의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신 말, 그 말씀 가운데 둔하다라는 것은 무시한다는 뜻입니다. 눈이 감긴다는 것은 눈이 뭐가 가, 가리어져서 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금 상황이 그런 상황이다 말씀하시며 제대로 듣고 제대로 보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고침받아야 하는데 그들은 그렇지 않다. 그리고 심지어 그들은 그렇게 변화하고 싶은 마음도 없다. 그렇게 완악하고 완고한 사람 가운데 내가 너를 보내고 싶다. 하나님 지금 그런 말씀을 하시는, 하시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 누가 나를 위하여 갈까라는 이 부르심에 이사야는 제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응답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하나님의 뜻대로 이 세상 가운데로 들어갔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전했고 하나님의 생각을 그들에게 알려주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의 생각을 말할 때 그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하나님 품으로 돌아왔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이사야는 나중에 죽을 때 관에 넣어서 사람들이 톱으로 켜서 죽였다라는 전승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것에 응답해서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고 하나님의 생각을 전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나누면서 살 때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산다고 해서 누가 알아주지 않습니다. 누가 격려하거나 칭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를 조롱하고 핍박하고 너나 똑바로 살아, 이렇게 말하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예배 드리고 우리가 은혜 받고 집으로 돌아가면 우리의 현실이 갑자기 확 변해서 우리가 은혜 받은 대로 살아가도록 돕던가요? 아닙니다. 집에 가서 우리 자녀들 보면 공부 하나도 안 하던 애가 갑자기 아, 엄마 예배 잘 드리고 오셨어요? 저 지금 들어가서 공부할게요. 이렇게 변하던가요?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집에 가서 있던 그 빨래들 안 개놓고 왔는데 예배 드리고 갔더니 빨래가 스스로 다 개어져서 있던가요? 그런 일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세상은 그대로 귀가 둔하고 눈이 멀어 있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백성의 고통은 돌아보지 않는 그런 삶은 계속 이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한 삶의 자리로 우리를 들어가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를 다시 우리 삶의 자리로 그렇게 들어가라고 하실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죄사함을 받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거스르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있는 사람들의 둔해진 귀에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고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고 그들의 눈이 가려진 것을 걷어내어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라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깨끗하게 하셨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셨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우리를 그 세상 속으로 보내십니다. 여러분, 그렇게 세상으로 가는 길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세상으로 들어간다고 꽃길이 보장되진 않습니다. 그러나 그 길 가라고, 그 길 걸어가라고 이 세상에 살고 있던 우리를 하나님이 불러주셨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죄사함과 구원의 은총을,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은혜를 받은 우리를 통해 그곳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라고 우리에게 지금도 말씀하시며 지금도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의 귀에 들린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어떻게 응답할 수 있겠습니까? 이사야는 누가 나를 위하여 갈까라는 이 물음에 그의 평생의 삶으로 응답하며 살았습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누가 나를 위하여 나의 생각과 마음과 뜻을 전하러 갈까? 이렇게 우리에게 묻고 계시고, 또 우리를 그렇게 부르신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대답은 어떤 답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